안녕하세요, 아캄 홀더분들, 코인키퍼입니다. 지금 아캄이 구백사십 원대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현재는 팔백삼십 원 부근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제 대비해서 육 퍼센트 상승이고 거래량이 전일 대비해서 크게 폭발을 했습니다. 단순히 가격과 거래량이 동시에 튀어오른 구간이라서 이 힘이 이어질지 꺾일지가 오늘의 핵심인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아캄이 진짜 중요한 시그널이 나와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아캄은 단기적으로 lockup 물량 해제 이슈와 소각 이슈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발표할 것이다라는 정보를 입수하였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한 가지는 아캄이 이 두 가지 소스로 인해서 강한 변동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금일 영상에서는 이 문서 함께 보면서 재단의 lockup 소각 일정까지 소개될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하셔서 같이 대응하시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 되실 겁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요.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문의 남겨주신 구독자분들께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는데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현재 차트로 넘어와서 현재 팔백삼십 원 부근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데요. 거래량이 전일 대비 크게 폭발하면서 단숨에 가격과 거래량이 동시에 튀어올랐기 때문에 이 흐름이 이어질지가 관건입니다. 아캄이 소각 일정도 남아있고 최근 커뮤니티 관심도가 다시 높아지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테마장에서 떠오르는 신성으로서 아캄의 강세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의미고 거래량도 꾸준히 유지 중이라서 매수세가 살아있다는 점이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단기적으로 가격은 조정을 받았지만 매도 물량이 크게 나오지 않았다는 건 개미를 털고 매집 구간으로도 볼 수 있는데요. 일봉을 보면 오랫동안 옆으로 기던 흐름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십 일, 오십 일, 백 일, 이백 일 이평선을 전부 위로 돌파를 했습니다. 몸통이 크고 거래량이 크게 동반돼서 단순 반등이라기보단 추세 전환 신호로 해석할 여지가 큽니다. 알에스아이는 과매수 구간은 아니라서 일봉 기준으로는 추가 상방 여지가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먼저 단기적으로만 기술적인 분석으로 차트를 봤고 차트적인 부분보다 예정된 일정으로 인해서 왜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제가 판단하는지 이 정보를 보시면 납득이 좀 가실 텐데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아캄 재단에 주목할 만한 재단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로 인해서 시장의 강한 상승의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제가 확인한 일정에 따르면 아캄 재단이 이십오 년 하반기 일정으로 재단이 가지고 있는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할 수 있는 대형 호재를 준비했습니다. 이 일정은 공급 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도 강한 변동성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나머지 물량들은 재단이 일정 시간 동안 잠궈두는 거죠. 그걸 lockup이라고 부르고 그걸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밖에 없다는 점인데요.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
해제 직전에 가격 펌핑을 시킵니다. 이때가 우리가 주목해야 할 타이밍인데요. 그리고 소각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인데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한데요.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에 따라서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lockup 물량 일부를 직접 해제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즉 원래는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겁니다. 단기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통해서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럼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 정보가 있어야지 우리가 그 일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아캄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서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 처리해놨다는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lockup이라고 적으시고 하단에 연락처 입력한 후에 제출 버튼 누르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남겨놨으니까 문자로 키퍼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한데요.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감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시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매매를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인지 아닌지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지 말고 아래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을 따라 오십 분 정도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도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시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해 주시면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 정도가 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인데요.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기만 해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 주시면 추가적으로 타점이 나올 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왔을 때 드릴 건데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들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졌거든요. 이러면 세력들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립니다. 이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왔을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보지 마시고 저 코인키퍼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